예, 3부 시작하겠습니다. 아마 우리 유지훈 연구원이 어쩌면 그냥 차분해요. 그래가지고 아마 뭔 소리인지 잘 모르실 분 있을 것 같은데 자료 가서 한번 쫙 읽어보시고 들으신다 읽어보시면 이해가실 겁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top pick은 뭐고 강조하고 싶은 중소형주 뭐고 뭐 이런 것들 해주세요. 먼저 결론은.
네, 알겠습니다. 저희 이제 자동차 섹터에서 이제 최선호주로 말씀드리고 있는 종목은 사실 이제 지난 2월 말부터 이제 좀 말씀을 드려왔는데 이제 현대차 좀 이제 말씀을 드리고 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1분기 실적 시즌인데 일단 기존의 저희 예상치랑 크게 변동이 없는 상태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2분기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이제 1조 원을 좀 이제 꽤 상회하는 수치를 저희가 추정을 했습니다.
그냥 추정치 봤더니 이대로만 나와주면 주가 될 것 같은데.
예, 그래서 네, <laughs> 그래서 작년
<laughs> 왜냐면 이게 본지가 오래됐어요, 우리가 일자를.
그래서 2분기를 이제 보시면 가장 특이한 거는 첫 번째로 미국이랑 국내 공장에서의 그 가동률이 크게 올라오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재고를 줄이느라고 생산을 작년 2분기까지 미국 공장에서는 엄청나게 줄였고, 사실 그것 때문에 저희 같은 입장에서 바닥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막상 2분기 실적은 완성차니 이제 부품준이 다 7월달 가니까 이제 엄청나게 다 쇼크였어요. 예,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이제 고정비를 커버하면서 올라오는 금액이 2분기 같은 경우는 뭐 1,000개에서 뭐 그 이상까지는 이제 좀 이제 커버가 되지 않을까라고 일단 저희 판단을 하고 있고요.
고생했죠, 그때.
그 다음에 이제 펠리세이드 수치가 작년에는 이제 제로 베이스고 올해 증산을 결정을 했기 때문에 28,000대 정도가 일단 생산이 됩니다.
그치.
2분기만 보면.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매출로 잡히는 거는 이제 출고, 이제 수출도 이뤄지기 때문에 이제 가고 있는 건 이제 미실현 손익으로 잡히기 때문에 사실 이제 별도로는 이제 매출액이 나가도 연결해서 좀 지워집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감안하면 28,000대는 아니고 한 2만 대가 좀 안 되는 수치가 될 것 같습니다.
되게 심플하게 7월에 출시되면 3분기 실적엔 반영될 거 아니야.
예, 예. 근데 사실 이제 그 전까지도 저희는 좀 증명을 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예, 좀 더 미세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laughs> 그 전에.
그래서 2만 대면은 실구매가가 저희가 4천만 원으로 잡아도 8천억이거든요. 그래서 4천만 원이 아니에요.
그치.
높죠. 예. 4,500 정도로 잡으면 그게 이제 9천억? 러프하게 1조라고 보시면 그래서 여기서만 발생하는 이익이 제 생각 저희가 판단하기로는 이제 차종별로 좀 다른데 일단 현대 브랜드 마크 달고 팔리는 차 중에 가장 비싼 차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두 자릿수 영업이익률이 나올 걸로 지금 보고 있고요. 그래서 거기서도 이제 한 1,000억 이상이 이제 추가되는 것으로 예, 이제 발생할 것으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10%만 잡아도.
그래서 그 정도에서 한 2천억 정도가 좀 add가 되는 걸로 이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 동기 대비로요.
음.
예. 그래서 보고 있고, 뭐 나머지 이제 매크로나 이런 것들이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저기서 되고, 이제 뭐 그랜저 같은 경우가 마진이 좋은데 작년에 이제 2분기에 좀 많았고요.
음.
대신 이제 G70 같은 게 올해는 좀 더 많죠. 그래서 제네시스가 작년에 좀 적었으니까 뭐 이런 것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어서 그 정도로 일단은 이제 추정을 하고 있고, 이렇게 이 논리로 그대로 3분기, 4분기 가게 되면 이제 4조가 나옵니다.
음.
예. 그리고
정말 몇 년 만에 자동차 현대차가 드디어 좀 숫자가 분기로 개선되는 흐름이 나오는 해네.
네, 그렇습니다. 제가 그리고 하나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 재무 상태표 다음 페이지에 요 이제 마지막 페이지 있죠?
음.
예, 그래서 바로 영업이익 바로 밑에 관계기업 투자 손익, 요건 이제 지분법이익이고요.
재무상태표. 음. 음.
그 밑에 이제 기타 영업 손익이 하나 더 있잖아요.
그러네. 음.
그쵸? 여기 보시면은 네,
그렇죠.
음.
그게 이제 17년, 18년에 3천억씩 이제 마이너스 난 게 있습니다.
아, 그러네.
여기
리포트 있으신 분들은 이제
여기 3천억씩
예,
43페이지예요. 네.
2,960억. 그 다음에 이제 확 주네.
제철이나 이런 보유 주식들 있죠.
어,
내려갈 때 이제 현대차 다 내려갔잖아요. 이런 게 이제 제 생각에는 지금 상황에서는 더 없을 것 같습니다.
기타 영업의 손익이 계속 마이너스 크게 해왔는데.
예, 예. 예. 그래서 보유 주식들인데 대부분 이제 현대차와 관련된 것들이거든요.
그러네. <laughs> 이게 맨날 이게 엄청 빠지니까.
그래서 현대차가 빠져서 빠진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사실. 근데 이게 그러니까 영업이익 빠진 것보다 더 빠지게 됩니다.
음.
작년, 재작년 이렇게.
음.
예. 그래서 여기 올라올 때는 사실 이런 것들이 좀 올라올 수도 있고 뭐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좀 뭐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기아차는 워낙 숫자도 좋은데 잘 가고 있는데 너무 TP가 낮은 거 아니야?
<laughs>
뭐.
뭐 이제 제가 알기로는 가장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제일 높은 건 알고 있는데, 예, 유진 연구원이 제일 높은 건 알고 있는데.
예, 예. 그래서 그렇습니다.
예.
좀 이제 얘기를 해보자면 3분기, 1분기가요.
음. 음.
1분기가 이제 올해 1분기는 작년 1분기랑 해서 지금 보시면 3천억이 올라오는 걸로 되어 있는데
음.
이 금액이 이제 3천억이 전부 다 거기서 나오는 겁니다. 이제 예, 통상임금 환입 금액이고요.
통상임금 하니? 음.
기타 영업손익에서도 한 400억 정도 이제 있는데 요것도 이제 거기서 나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지금 펀더멘탈을 제외하면은 사실 일회성을 제외하면 사실 펀더멘탈은 그 1분기는 일단 크게 오르진 않아요. 이게 이제 일단 이제 팩트를 말씀을 드린 거고요.
1분기는 별로네. 그 일회성 때문에 좋은 거지 뭐.
예, 이제 그 3월 달에 이제 텔룰라이드가 이제 대박으로 올라오기는 했는데 보시면은 이제 내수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빠졌어요, 올해는.
음. 음.
왜냐하면 이제 지금 산타페랑 이제 펠리세이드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기존 RV의 강점이 있었던 이제 기아차가 RV가 좀 밀렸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유럽 같은 경우도 지금 상태가 사실 이제 브렉시트랑 WLTP 때문에 공급이 조금 이제 미진한 상태입니다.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환율도 사실 이제 유로 환율이 작년 동기 대비해서는 조금 우호적이진 않은 상태이고요.
음.
세 번째로 작년 이제 1분기에는 산타페가 매출로 잡혔어요.
음.
기아차가.
그치.
예, 지금 올해는 없습니다.
음.
예.
아니, 분기 실적 보면 기아차는 그렇게 아주 좋진 않아. 현대차가 더 재밌지.
근데 이제 작년 2분기, 3분기 보면 다 3천억 체력이었는데 그 숫자들은 이제 상회하는 숫자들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서, 예.
음. 뭐 그건 그치.
그래서 지금 뭐 제 생각에는 하반기에 조금 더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신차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음. 주가가 요새 엄청 좋은 거는 정말 1분기 서프라이즈를 갖다 막 반영해 가고 있는 성격이다.
예. 그러면서 사실 이제 블룸버그 테이블 상으로도 지금 이제 추정치가 쭉쭉쭉 올라온 거거든요.
음.
그럼 이제 기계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수급도 있을 수도 있고 이제 그럴 것 같습니다.
그치. 기계적으로 매수한 사람. 이 두 종목 뭐 완전한 완성차를 강조해 오셨으니까 나머지에서 좀 강조하고 싶은 것들은 뭐예요?
모비스는 제가 아까 중국, 예, 그래서 모비스의 영업이익 비중 중에서 이제 중국이 큽니다, 사실.
Top pick 중에 하나더라고. 세 종목 중에 하나더라고. 음.
근데 매출의 핵심 부품 매출액에서 이제 중국이 크고요. 여기는 이제 중국이 현대기아차는 이제 합자사다 보니까 지분법 이익으로 들어가는데 여기는 이제 연결 손익으로 들어가요.
음.
그래서 중국 이제 비중이 커서 말씀을 드려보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3분기부터 가동률이 좀 개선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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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iX25나 그냥 기아차 같은 경우는 이제 같은 차량 KX3인데 그건 이제 4분기에 들어가고요. 그래서 모비스는 이제 펀더멘탈은 사실 2분기부터 좀 정상화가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모비스는 한마디로 중국 좋아지면서 모비스가 그러면 돌아서는 그림 그렇게 보면 되는 거고.
그쵸. 예. 모비스 근데 그거 외에도 이제 전반적으로 현대기아차 비중이 90%예요, 사실.
음.
그러다 보니까는 조금 이제 슬로우한데 거기서 모비스는 실적이 정상화만 되면 나타나는 현상은 multiple이 이제 높아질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뭐냐면 50페이지에 그 수주 플로우 차트가 하나 있어요.
음. 맞아, 있네요.
예, 그래서 지금 재작년부터 해외 수주를 시작을 했어요.
엄청 올라오는데? 음.
그러다가 작년에 이제 보시면은 1.5, 1.7조 정도 했었고, 요게 금액이 올해는 이제 목표는 이제 2.1조인데 2.2조 정도 되는데 초과 달성
음. 10조 간다고요, 내가? <laughs> 음.
할 것 같고, 그게 이제 10조가 일단 타겟으로 잡혀 있는데, 제가 이제 최근에 이제 탐방도 이제 드렸었고, 담당자분이랑 이제 말씀 나눴고, 그래서 일단 이제 회사의 스탠스가 기존이랑은 좀 어쨌든 많이 바뀌어 있는 것을 좀 알 수가 있었고요.
음. 심플하게 모비스가 중국 자동차 기업한테도 많이 갖다 판다는 거 아니야?
예. 그게 이제 1차적으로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프리미엄 OEM도 이제 포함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예.
사실 중소형주는 저번에 발표를 하셨죠. 뭐 평화정원부터 자료를 따로 발간한 게 있으니까 그 종목들 뭐 평화정원, 현대공원 뭐 이런 것도 있었으니까 참고하시고, 여기는 주로 현대차, 기아차, 모비스 세 개 말씀하신 것 같아요.
네. 예.
이거 사라.
네, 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전체 시가총에서 차지한 비중이 한 6%?
예.
7% 되나? 지금.
지금 이제 현대기아 모비스 합하면 그 정도 이제 나오고요.
그러니까 뭐 어떤 데에 따라서는 이걸 overweight 하자는 의견이죠.
예.
그보다 높게 펀드 매니저분들은 overweight 하셨으면 좋겠고, 개인 투자분들은 뭐 저도 오늘 들어보니까 현대차가 더 난데 투자들 들고 가기에는. <laughs>
아, 지금 이제 지금 눈에 딱 보이는 건 제네시스가 잘 될 것 같고 이제 그런 상태이죠. 근데 제가 여러 가지 기아차는 또 그 외에도 플러스 요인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멕시코 공장이라던가, 멕시코 공장은 이제 미국 비중을 줄이게 되면 이게 여기서 나오는 레버리지가 또 커지거든요, 사실.
그치.
그래서 뭐 기존의 이제 세단들도 SUV로 더 바뀌게 될 거고, 그래서 아마 전반적으로는 좀 같이 좋아지는 그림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 느낌은 정말 우리 작년에 이런 가능성을 보고서 유지훈 연구원이 여름 이후에 좀 할 때는 숫자가 안 보여줬는데 올해 숫자가 확인되면서 이 사이클이 정말 빅 사이클로 한번 가는 거 아니냐. 한번 이번엔 정말 자동차 애널들이 다시 한번 어깨에 힘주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 <laughs> 왜 그런 웃음을 짓냐. 알겠어요. 시작하는데 오늘 자동차, 그래서 우리 최근에 저희가 자동차 계속해서 바이크라마 이리온도 스튜디오랑 두 개 들으시면 많이 했었는데 지겨울 정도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자료는 한번 들으시고 공부하시라고. 결국 주요 되는 건 현대차, 기아차, 모비스가 어떤 식의 전략을 갖고 가냐를 알고 계셔야 나머지 부품들도 보이시게 돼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꼭 한번 고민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마무리 들어갑시다. 예, 이리오느라 이리온.
이리오라 이리온!